안녕하세요, 쫑이언니입니다. 오늘은 쫑이언니가 다이소에서 직접 고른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의 욕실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모두 삼천 원 이하의 저렴한 제품들이니 잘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이소의 수납 바구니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깔끔해 보이는 욕실이지만 거울장 안을 열어보면 화장품, 수건, 향수 등등 너저분한 모습이 보이시죠? 저의 민낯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 굉장히 부끄럽네요. 아무리 정리를 한다고 해도 금방 다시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모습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더라고요. 옆 칸에는 쫑이 용품까지 있다 보니 더욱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던 장안을 정리하려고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이즈의 종류의 수납 바구니들이 있었는데요. 사용하실 곳의 용도와 크기를 잘 체크하고 가시면 좋겠죠? 이렇게 컬러감이 느껴지는 수납함보다는 깔끔한 무채색 톤의 수납함을 고르려고 신경 썼어요. 투명 케이스는 화장품을 담기에 좋을 것 같아서 오 호와 구 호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가격은 개당 천 원으로 다이소의 혜자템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리가 편하도록 안이 구분되어 있기도 하네요. 저는 총 세 가지의 수납함들을 사왔답니다. 수납함들은 모두 개당 천 원입니다. 정리하기 전이고요. 깔끔하게 정리된 후입니다. 화장품도 종류별로 사용하는 것에 따라 분류를 해주었고요. 겉에 용도별로 이름을 써서 보관하니 찾는 것도 쉽고 보기도 좋더라고요. 메쉬 바구니는 길이가 길면서 자주 썼다 뺐다 하는 제품들을 따로 분리해 주었어요. 그리고 수납함으로 정리해서 좋았던 점은 전에는 화장품에서 액체가 흘러서 바닥이 금방 지저분해지곤 했는데 이렇게 수납함 채로 보관하니 바닥이 더러워질 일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용기를 씻어주면 돼서 청소하기도 훨씬 간편했어요. 옆 칸도 쫑이 물건과 제 물건을 나눠서 정리했더니 관리가 한결 편해졌어요. 다 정리하고 나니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다음은 깔끔한 디자인의 칫솔꽂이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몸통은 플라스틱, 바닥면은 실리콘 소재로 바닥면이 분리가 되어 청소가 편하더라고요. 보통 칫솔 꽂아두는 통은 바닥면에 세균과 곰팡이가 잘 끼게 되는데 이렇게 바닥면이 분리돼서 건조도 잘 되고 무엇보다 칫솔을 보관하는 통인 만큼 청결하게 보관할 수 있어 아주 만족하며 사용 중이랍니다.
다이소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미니 휴지통이 있는데요. 저는 하얀색 휴지통을 사용하고 있는데 요 네 가지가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성이 높아 보였어요. 가격도 이삼천 원대로 저렴하답니다. 요렇게 귀여운 디자인도 있네요. 다음은 실리콘 비누 받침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비누 받침이 너무 불편해서 구매하기로 했는데요. 스테인리스 받침과 고민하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받침은 처음 봐서 호기심에 구매하게 됐는데요. 실리콘 소재라 비누가 묽어졌을 때 스테인리스보단 으깨지는 게 덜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면이 경사도가 있어서 저절로 물이 빠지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답니다. 물 빠지는 거 보이시죠? 액체형 비누통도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었는데요. 미키 디자인을 사고 싶었는데 위에 노란 부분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요 디자인과 요 디자인 제품 모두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는데 거품형이 아니라서 포기했어요. 그래서 결국 요 디자인을 선택했는데요. 거품형이기도 하고 용량도 넉넉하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화이트한 저희 욕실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확실히 통 하나 바꿔줬을 뿐인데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올린 만원으로 호텔 욕실 연출하는 방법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사용했던 대나무 트레이 하나로 집에서도 호텔 느낌을 연출했었는데요. 다이소에 비슷한 트레이가 없을까 싶어서 찾아보았답니다. 요 나무 트레이도 마음에 들었는데 크기가 조금 작아서 패스했어요. 제가 고른 사각 트레이입니다. 전에는 그냥 요렇게 올려뒀었는데요. 이렇게 사각 트레이 하나 위에 올려줬을 뿐인데 정돈된 느낌이 확 들죠? 여행에서 쟁여온 어메니티를 올려주니 호텔 욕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다음은 미니 청소솔입니다. 세면대를 청소하려고 구매한 솔인데요. 크기가 작아서 세면대 근처에 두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솔도 빳빳해서 청소하기 편하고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코너 부분을 닦을 때 솔이 잘 닿지 않는 게 아쉬웠어요. 대나무 소재와 귀여운 디자인이 소품 효과도 있고 세면대나 욕조 옆에 두면서 보일 때마다 닦게 되더라고요. 다음은 변기 청소솔입니다. 크롬 소재를 살지 고민했었는데 제 욕실에는 회색 톤의 솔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전에는 저렇게 솔이 방치됐었는데 보기에도 안 좋고 위생상에도 좋지 않겠죠? 안에는 요런 둥그런 솔로 되어 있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물 빠짐 구멍이 없었어요. 그래서 솔을 잘 말려서 넣어야겠죠?
변기 청소솔 구매하면서 보인 변기 세정제인데요. 정말 붓기만 하면 끝일지 궁금하더라고요. 한 상자에 세 팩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변기에 부어주면 거품이 바로 올라오는데요. 세네 시간 후에 물을 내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사용해본 결과 물이 있는 쪽은 확실히 깨끗해지긴 했지만 물 윗부분은 결국 솔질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붓기만 하면 끝이 아니었네요. 다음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했던 거울 닦기 스펀지입니다. 제가 정말 주변 지인들한테도 써보라고 강추했던 제품이라 한 번 더 소개해드리려고요. 스테인, 유리, 거울에 오래된 물자국 또는 물때를 세정제 없이 물로만 완벽하게 없애주는 스펀지인데요. 스펀지가 사포 같은 역할을 하면서 물때를 없애주더라고요. 무엇보다 큰 힘 안 들이고 효과가 드라마틱해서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샤워부스 유리는 관리하기가 힘든데 전후 차이 보이시나요? 마지막으로 크롬 청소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마찬가지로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다이소 갔더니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생기고 손잡이 막대가 아주 긴 것도 나왔더라고요. 크롬 청소솔도 잘 사용 중이라 용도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의 욕실 용품들로 욕실을 깔끔하게 정리해보았는데요. 말끔하게 정리된 욕실을 보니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 집콕하면서 미뤄왔던 청소와 정리하면서 기분 전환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집에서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모두에게 힘든 시기였던 이천이십 년은 얼른 떠나보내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은 평범했던 일상이 어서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랄 뿐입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요. 메리 크리스마스!